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효정입니다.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 중 십일일은 강원 영동에, 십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, 낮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. 그 밖의 날은 구름 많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. 서울 지역 예보 기간 중 십이일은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를 밑돌겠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십 일 예보였습니다.